원장님, 보청기 센터 운영하신 지 얼마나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보청기 일을 한 지는 총 한 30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전라도 지역에서 청능사 자격증을 최초로 땄습니다. 그래서 자격증을 가지고 전문점을 제가 직접 운영한 것은 한 25년 정도 됐습니다.
원장님, 저희 와이덱스 보청기 순천점만의 특별한 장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예. 저희 순천 와이덱스 보청기는 대학병원 수준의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검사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장비가 정말 수준 높이의 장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검사가 이루어진 이후에 그분에게 있어서 가장 최고의 보청기를 저희들이 많은 추천을 해드립니다. 또 세 번째는 제가 전문 청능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어서 마치 옷을 잘 재단을 해야 되듯이 그 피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맞게 정확한 피팅을 해주기 때문에 이 삼박자가 좋은 시설과 올바른 보청기의 선택과 청각 전문가에 의한 정확한 피팅, 이것이 이루어지면은 그분들은 만족을 하실 것입니다.
네. 와이덱스 보청기 좀 저렴하게 보청기를 좀 공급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던데 왜 그런지 좀 설명해 주실래요?
전국에 수백 개의 보청기 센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귀가 나쁠 때 더 저렴한 보청기를 찾기 위해서 많은 곳을 쇼핑을 합니다. 저희 순천 와이덱스 보청기는 저희가 열심히 했다기보다는 오신 분들이 만족을 하시고 그분들이 많은 소개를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사에서도 저희 순천 와이덱스는 일반적인 공급가가 아니라 더욱더 저렴한 공급가로 저희들에게 공급을 해주십니다. 저희는 그것을 소비자들에게 더 저렴한 소비자 가격으로 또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저희 순천 와이덱스 보청기에서 다른 센터에서 보다 더 많이 저렴하게 할 수 있는 비결이겠습니다.
역시 전국 1등 센터는 다르네요.
맞습니다. <laughs>
역시. 원장님 최근에 또 상 받으셨다고 하시던데, 그 상 이야기 좀 해주세요.
예.
전국 1등 하셨다고 들었어요.
예. 아까도 계속 같은 이야기를 이제 또 반복하게 되겠지만 좋은 시설을 갖춰야 되고 센터에서 또 고객분들 오시면은 정확한 검사를 해줘야 됩니다. 또 그분들의 형편과 사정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에게 맞는 보청기를 추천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그분들이 형편이 어려운 분도 있고 또 경제가 좀 충분히 여유가 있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돈에 맞춰서 보청기를 한다는 것은 맞지 않고 그분들이 어렵다면은 저렴하게 해서라도 그분들이 만족할 수 있는 보청기를 찾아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분들이 잘 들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분들이 정말 저희 와이딕스의 우리 충성 고객이 되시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가장 좋은 센터는 보청기를 하신 분들이 만족하고 저희 와이딕스를 홍보를 해주는 그런 충성 고객이 많은 센터가 정말 잘하는 센터입니다. 김치를 가져오시고 또 계절마다 먹거리를 가져오시고 너무 감사하고 또 그분들이 나에게 순천 와이딕스에서 보청기를 하고 잘 듣게 됐다. 홍보 요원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저희가 잘해서다 보다는 그런 우리 고객분들이 만족을 해서 그분들이 너무나 많이 홍보를 해줘서 뭐 순천, 고흥, 광양, 구례, 멀리는 뭐 저 부산, 저기 서울에서도 오시는 분도 있고 또 광주에서 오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전국에서 저희가 1등을 하게 된 배경은 아마 우리 고객분들이 도와줬기 때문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원장님, 저희 보청기 전문점 앞으로 계획이나 포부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예. 저희가 시설에 관해서는 앞으로도 좋은 장비가 들어온다면은 시설에 투자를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또 고객분들이 만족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목요일은 문을 하루를 닫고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방문해서 계속 불편한 점이 있다면은 또 검사와 피팅과 이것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은 앞으로도 항상 고객분들이 만족하실 수 있도록 좋은 장비와 또 찾아가는 서비스와 또 저희들은 더 많은 또 신제품이 나오면 공부를 하고 보청기는 가장 좋은 보청기를 그분들에게 착용해 주겠다. 금액을 떠나서 그런 것들이 우리 와이딕스의 이제 어떤 포부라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른 데에서 듣지 못했던 분들이 사실 저희 와이딕스 와서 들을 수 있고 다른 데서 실패했던 분들이 이 와이딕스 오면 성공하는 사례는 너무나 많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다른 데에서 나는 듣지 못했고 실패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가 자신 있게 추천합니다. 저희 와이딕스 보청기를 오시면은 다른 데서 내가 보청기를 하고도 너무 힘들고 올바로 듣지 못했고 보청기 포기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순천 와이덱스에 희망을 걸고 오신다면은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이 다시 들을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네. 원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